안녕하세요. 1953년 계사생 뱀띠 시청자 여러분의 2026년 운세를 지금부터 아주 세심하고 편안하게 풀어볼게요. 계사생의 핵심 특징과 2026년 운의 흐름. 1953년 계사생 뱀띠분들은 대체로 조용하고 지혜로운 물의 기운과 영민하고 민첩한 불의 기운이 합쳐져 뛰어난 통찰력과 강한 생명력, 그리고 자신의 감정을 잘 드러내지 않는 신중함과 비밀스러운 매력을 가지고 계시죠. 74세, 인생의 경험을 바탕으로 평온한 노년을 즐기셔야 할 시기에 있는 계사생 여러분께 진심으로 존경의 마음을 보냅니다. 2026년 계사생 여러분의 핵심 운의 흐름은 이렇습니다. 올해는 재물을 의미하는 강한 불의 기운이 여러분에게 강하게 들어오면서 금전적인 욕심과 기회가 충돌하는 해가 될 것입니다. 큰 재물을 얻을 기회가 보이더라도 그 이면에는 관재 구설, 금전 사기, 법률적 분쟁 등 재산을 잃을 수 있는 위험이 도사리고 있으니 극도의 신중함과 보수적인 자세가 요구됩니다. 마치 잔잔한 물가에 끓어오르는 용광로의 열기가 들어와 모든 것을 증발시키려 하는 것과 같습니다. 운의 기운이 특히 재성과 관살 압박 법률을 강하게 가리키고 있어 새로운 금전 활동이나 계약 혹은 지인과의 거래에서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2026년은 새로운 재물을 쫓아 위험을 감수하기보다는 이미 가진 자산을 지키고 법률적인 문제에 연루되지 않도록 모든 문서와 거래를 보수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가장 큰 복을 부르는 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긍정적인 점은 뱀과 말이 만나 화의 기운을 더욱 강화하여 활동성과 사교성은 활발해집니다. 이 활동성을 건강관리와 취미활동에 집중하고 금전적인 문제만 경계한다면 평온하고 즐거운 한 해를 보낼 수 있습니다. 이 중요한 시기를 안정적으로 통과할 전략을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시죠. 본론 1. 재물운 관재 구설 조심 및 보수적 자산관리. 2026년 계사생의 재물운은 위험한 기회가 특징입니다. 관재 구설을 피하고 지키는 것을 최우선 목표로 삼아야 합니다. 1. 금전거래 리스크와 사기 경계. 투자 및 투기 금지. 올해는 주식, 코인 등 변동성이 높은 투기성 상품에 대한 투자는 절대적으로 피해야 합니다. 쉽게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달콤한 유혹이나 정보에 현혹되지 마십시오. 과도한 욕심이 큰 손실로 이어집니다. 지인과의 금전거래 위험. 가까운 친척, 친구 혹은 지인이 사업, 자금, 대출 보증 등 금전적인 도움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이들의 부탁을 거절하는 것이 재산과 관계를 모두 지키는 길입니다. 보증은 절대적으로 피하십시오. 금융 사기 및 보이스 피싱. 70대 노년층을 노리는 금융 사기, 보이스 피싱, 문자 피싱 등에 대한 경계심을 최고로 높여야 합니다. 개인정보나 계좌 비밀번호를 요구하는 모든 연락은 즉시 끊고 자녀나 경찰에 확인해야 합니다. 2. 문서 및 부동산 관리의 신중함. 문서 및 계약 신중. 부동산 매매, 임대차 계약, 대출 서류 등 모든 문서 거래에서 예상치 못한 하자가 발생할 위험이 높습니다. 반드시 자녀, 배우자 혹은 법률 전문가에게 이중으로 검토를 받은 후 서명해야 합니다. 상속 및 증여 문제. 자녀 세대와의 상속, 증여 관련 문서 처리에 있어 오해나 갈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감정적인 판단 대신 공정하고 투명하게 법률적인 절차를 밟아야 미래의 가족 분쟁을 막을 수 있습니다. 자산의 현금화 경계. 주변의 압박이나 유혹으로 인해 안정적으로 보유하고 있던 부동산이나 자산을 급하게 현금화하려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자산의 형태를 바꾸는 것보다는 현재 상태를 유지하며 안정적인 이자 소득에 만족해야 길합니다. 본론 이 직장 사업운 명예 보존과 자문 역할. 74세의 계사생에게 2026년은 재물적인 욕심을 버리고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명예를 보존하며 자문 역할에 집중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1. 명예직 및 자문활동. 명예와 경험의 활용. 은퇴 후에도 지역, 사회, 전문가 모임 등에서 명예직이나 자문 역할을 맡아 사회활동을 유지하기 좋습니다. 후배들에게 지혜와 경험을 나누는 활동은 정신적인 만족감과 함께 존경을 얻습니다. 복잡한 책임 회피. 금전적 이익이 걸려있는 복잡하거나 법률적인 책임이 따르는 새로운 일은 시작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자신의 명예를 훼손하거나 관재 구설에 휘말릴 위험이 있습니다. 봉사 및 취미 활동. 금전적인 목적을 배제하고 봉사활동이나 순수한 취미 활동에 집중하여 시간을 보내는 것이 운세를 평온하게 만드는 좋은 방법입니다. 2. 타인의 문제에 개입 자제. 자녀 사업 개입 금지. 자녀나 지인의 사업에 금전적으로나 명의를 빌려주는 형태로 개입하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모든 책임이 여러분에게 돌아와 관재 구설의 빌미가 될 수 있습니다. 과도한 자신감 경계. 내가 과거에 해봤다는 경험을 바탕으로 현실의 변화를 무시하고 독단적으로 결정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특히 새로운 기술이나 법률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젊은 전문가의 의견을 경청해야 합니다. 계약 및 서류의 재검토. 소규모 자문 계약이라도 보수가 명시된 모든 계약서는 반드시 법률 전문가에게 검토를 받은 후 진행해야 합니다.
법률적 분쟁의 씨앗을 사전에 제거하십시오. 본론 3회정 인맥운 가정의 안정과 갈등 해소. 강한 재물의 기운은 가정 내에서도 금전적 갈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가족 간의 화합과 신뢰를 다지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1. 배우자 및 가족과의 화합. 배우자와의 신뢰 회복. 금전적인 문제나 자녀 문제로 인해 배우자와의 의견 충돌이 잦아질 수 있습니다. 모든 재정 상황을 투명하게 공유하고 배우자와 함께 결정하며 신뢰를 회복해야 합니다. 금전적 갈등 해소. 상속이나 재산 분배 문제로 인해 가족 구성원 사이에 불화가 생길 위험이 높습니다. 여러분의 지혜로운 중재와 공평한 자세가 가정의 갈등을 해소하고 화합을 이끌어냅니다. 손주들과의 교류. 손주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늘리고 순수한 애정을 나누는 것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심리적인 안정감을 얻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2. 인맥관리와 구설수 경계. 불필요한 인맥 정리. 금전적인 이익을 목적으로 접근하는 불순한 의도의 인맥을 경계하고 단호하게 거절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재산과 평판을 지키는 데 방해가 되는 관계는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구설수 경계. 사교 활동 중 자신의 재산 규모나 자녀들의 상황에 대해 지나치게 이야기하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이는 주변의 시기나 질투를 불러와 구설수에 휘말릴 위험이 있습니다. 진정한 귀인. 여러분을 진심으로 염려하는 자녀들과 배우자가 이 시기에 진정한 귀인입니다. 이들의 조언을 무시하지 말고 경청해야 합니다. 본론 4. 건강 및 리스크 관리. 심혈관계 관리와 관재 구설 예방. 과도한 불의 기운은 심장 및 혈압에 직접적인 부담을 줍니다. 건강관리에 모든 초점을 맞추어야 하며 관재 구설 예방이 가장 중요합니다. 1. 건강관리 최우선. 심혈관계 및 스트레스. 주요 리스크. 심장, 혈압, 순환계. 강한 불 기운의 영향으로 고혈압, 심장질환, 뇌혈관 질환 등 심혈관계의 위험이 높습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처방약 복용을 철저히 하고 스트레스와 분노를 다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분노 조절. 금전적인 문제나 갈등으로 인해 쉽게 흥분하고 화를 낼 수 있습니다. 화를 내는 것은 혈압을 급격히 높여 건강에 치명적입니다. 명상, 가벼운 산책 등을 통해 마음의 평정을 유지해야 합니다. 규칙적인 생활. 충분한 수면과 규칙적인 식사가 필수입니다. 자극적이거나 기름진 음식은 피하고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는 식단을 유지해야 합니다. 2. 리스크 관리 관재 구설 예방 심층. 법률 전문가 활용. 2026년은 관재 구설 법률적 문제의 위험이 높은 해입니다.
사소해 보이는 대출, 계약 혹은 세무 관련 문제라도 반드시 법률 전문가와 세무 전문가의 조언을 받아 해결해야 합니다. 문서 보관 철저. 모든 중요한 계약서, 금융거래 내역, 세금 납부 증명서 등은 깔끔하게 정리하고 안전하게 보관해야 합니다. 문서가 미비하여 법적 다툼에서 불리해지는 상황을 막아야 합니다. 운전 및 안전사고. 심리적 스트레스가 높아지면 집중력이 저하되어 운전 중 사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장거리 운전이나 피곤할 때의 운전은 피하고 안전을 최우선으로 해야 합니다. 마무리. 계사생을 위한 최종 조언. 1953년 계사생 뱀띠 여러분, 2026년은 여러분의 금전적인 욕심을 다스리고 이미 가진 재산과 명예를 지키는 데 집중해야 할 리스크 관리의 해입니다. 가장 중요한 최종 조언은 이것입니다. 들어오는 금전적 유혹을 경계하고 모든 문서 및 금전 거래는 가족 및 전문가의 검토를 거쳐 보수적으로 처리하십시오. 관재 구설에 연루될 위험을 항상 염두에 두고 심혈관계 건강관리와 분노 조절을 최우선으로 해야 합니다. 안정과 평화 속에 지혜로운 노년을 이어가시기를 기원합니다. 2026년에도 계사생 여러분의 건강하고 평안한 한 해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